안녕하세요. 선생님 만나보니까 반갑죠? 1년 동안 우리 친구들을 못 만나서 선생님이 굉장히 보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올해 같이 수업을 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 기뻐요. 선생님은 친구들을 만날 날을 기다렸는데 아쉽게도 첫 수업을 화면으로 만나네요. 처음 본 친구들도 있을 테니 선생님 소개부터 다시 할게요. 자, 선생님 이름은 엄영숙이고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을 부를 때는 별명이 있어요. 우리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나무를 한번 보면 나무 예쁜 잎사귀가 있죠? 거기에 맑은 물방울이 딱 맺혀 있습니다. 그 물방울이 뭔지 알아요? 맞아요. 이슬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을 부를 때는 이슬 선생님 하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반갑죠? <laughs> 우리 친구들 이름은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큰 소리로 불러줄게요. 그때 큰 소리로 대답해 줘야 돼요. 그럼 오늘 첫 수업인데 그래도 선생님과 예전에 했던 박수 인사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할 수 있겠나요? 자, 지금 생각 안 나는 사람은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준비! 자, 준비! 야! 시작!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곤지곤지 짝짝, 잼잼 짝짝, 곤지짝, 잼짝, 곤지잼 짝짝. 도리도리 짝짝, 쭉쭉 짝짝, 도리짝, 쭉짝, 도리쭉 짝짝. 할 수 있겠나요? 기억이 나요? 자, 오늘 한 번만 더 빠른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얍! 시작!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곤지곤지 짝짝, 잼잼 짝짝, 곤지짝, 잼짝, 곤지잼 짝짝, 도리도리 짝짝, 쭉쭉 짝짝, 도리짝, 쭉짝, 도리쭉 짝짝. 어이구, 힘들다. 자, 오늘 배운 거 친구들도 다음번까지 연습 꼭 해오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추운 겨울을 이기고 당당하게 서 있는 나무의 모습을 알아볼 거예요. 직접 보면 더 좋겠죠. 상황이 그렇지 못하지만 사진을 보면서 선생님이 잘 알려줄 거예요.
또 봄을 준비하는 꽃눈, 잎눈을 관찰할 겁니다. 다들 알고 있겠지만 개구리의 한 살을 알아보고 개구리의 종류가 어떤 게 있나 볼 거예요. 그리고 봄이 되어서 얼굴을 보이는 동물들도 있어요. 그 동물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물론 사진이라 좀 아쉽죠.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게요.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꼭 콩나물 같이 생겼죠? 이건 오동나무의 겨울눈이에요. 요거를 반 자른 모습은, 자, 요 안에 보면 봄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여기 보이죠? 다음은 이 사진의 주인공은 생강향이 난다고 해서 이름은 생강나무라고 해요. 요 생강나무에 요게 꽃눈인데 여기는 털이 많이, 많이 있죠? 이거는 추운 겨울을 이기기 위해 털로 덮여 있어요. 요것도 생강나무의 겨울눈인데 여기 보면 여기 요 자리는 잎사귀가 붙어 있던 자리입니다. 되게 이쁘게 생겼죠? 자, 이 사진은 뭘까요? 이거는 동백나무의 겨울눈이에요. 여긴 잎사귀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꽃눈이겠죠? 그거를 잘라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약간 붉은빛이 보이네요. 꽃이 내년에 예쁘게 피겠죠? 자, 그럼 이건 뭘까요? 이 사진은 좀 다르죠? 이거는 가죽나무의 잎눈이에요. 가죽나무답게 여기 가죽옷을 입은 것 같죠? 여기를 만지면 끈적끈적합니다. 자, 그걸 반을 잘랐더니 이런 모습이죠. 여기도 내년을 위해서 여기 봄이 되면 새로운 잎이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잎사귀가 붙었던 자리가 보이죠? 다음은 이 사진은 많이 봤을 것 같은데 흰 꽃이 봄이 되면 제일 먼저 피고 아주 큰 꽃이에요. 생각났어요? 목련이죠. 목련의 겨울눈도 이렇게 털옷을 입었어요. 겨울 동안 춥지 않겠죠?
다음은 그거를 잘라본 모습입니다. 여길 자세히 보면 여기에 수술과 암술이 보이고 있어요. 여기에 수술과 암술이 다 보이고 있죠? 꽃이 원래 크다 보니까 관찰하기도 쉬워요. 자, 이건 누구의 겨울눈일까요? 얘도 가죽옷을 살짝 입었죠? 얘는 벚나무의 꽃눈입니다. 봄이 되면 얘도 하얗게 꽃이 피죠. 다음은 뭘까요? 노란 잎을 가지고 있는 은행나무의 겨울눈입니다. 이 부분을 단지라고 부르는데 1년에 한 층씩 자라는 것이니 이 층이 나이를 말하겠죠? 되게 나이를 많이 먹은 나무 같아요. 봄이 되면 여기에서 잎사귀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봄이 되면 나오는 동물들을 볼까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맞아요, 다람쥐예요. 다람쥐도 따뜻한 봄이 되면 이제 나타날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누굴까요? 얘는 바로, 맞아요, 무당벌레. 겨울 동안 이렇게 떨어진 낙엽 속에서 이불처럼 덮고 살고 있다가 따뜻한 봄이 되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얘는 누굴까요? 맞아요. 누구의 알집 같죠? 얘는 바로 사마귀의, 왕사마귀의 알집이에요. 겨울 동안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가 봄이 되면 요 안에서 한 200마리 정도의 사마귀가 나옵니다. 자, 얘는 누구죠? 어우, 울퉁불퉁한 모습이, 맞아요, 두꺼비예요. 두꺼비도 좀 있으면 나타나겠죠? 자, 얘는 소리가 너무 귀여운 맹꽁, 맹꽁이에요. 모습이 상당히 귀엽게 생겼죠? 이번에는 개구리와 비슷한 시기에 나타나는 얘는 누굴까요? 맞아요. 도룡뇽이에요. 도룡뇽과 개구리가 비슷한 시기에 나오죠? 알은 물론 다르게 생겼지만 이제 곧 보일 거예요. 아우, 너무 이쁘다. 얘는 바로 청개구리. 너무 예쁘죠? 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참개구리입니다.
새도 있어요. 얜 누굴까요? 요즘 많이 보이는 직박구리예요. 직박구리가 여기 팥배나무의 열매를 먹기 위해 앉아있죠? 겨울 동안 팥배나무가 달려있을 때 직박구리는 그 열매를 먹기 위해서 많이 옵니다. 자, 얜 누굴까요? 청설모예요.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지만 청설모는 겨울잠을 자지 않는 것이 둘의 차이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사진은 다 봤고요. 이번엔 개구리의 한 살을 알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다 알다시피 개구리가 경치비대에서 나오면 이렇게 알을 많이 낳아요. 알을 이렇게 많이 낳죠? 이렇게 많이 낳은 것이 알에서 올챙이로 변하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변하고 처음에 올챙이로 나왔을 때는 여기 아가미가 살짝 보여요. 그러다가 처음에 뭐가 나오죠? 뒷다리가 나오고 앞다리가 나오고 꼬리가 짧아지면서 완전히 없어지면 이제 어른 개구리가 되는 겁니다. 한 살인 다 알지요? 자, 이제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새 아까 직박구리 말고도 나무에 예쁘게 구멍을 뚫는 누가 있죠? 톡톡톡 소리를 내는 딱따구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에 구멍을 뚫고 소리를 내는 딱따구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때요? 예쁘죠? 요런 딱따구리를 만들 건데 보세요. 요런 새를 만들 겁니다. 지금부터 딱따구리를 만들 건데 먼저 재료를 알아봐야 되겠죠? 선생님이 보내준 봉투에는 딱따구리 만들 나무 토막 2개, 이쑤시개, 그리고 고무줄 2개, 여기 줄이 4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딱따구리를 예쁘게 꾸밀 네임펜과 자, 가위, 스카치 테이프는 우리 친구들이 준비하면 돼요. 제일 먼저 고무줄을 2개의 고무줄을 1개로 만들어야 돼요. 여기 하나를 반을 접어서 이 구멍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걸리게 걸렸나요? 자, 그 다음에 한쪽 고무줄 끝을 요 가운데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당겨주세요. 그러면 고무줄 두 개가 이렇게 한 줄로 연결이 됐죠? 이렇게 해서 길게 사용을 할 겁니다. 이렇게 놔두고 이번에는 고무줄 끝을 여기 동그란 원판 두 개의 구멍 중에 하나에 넣을 거예요. 넣기가 쉽지 않죠? 이렇게 넣는데 친구들이 잡아지면 요걸 꺼내고 안 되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지금 통과가 됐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요게 빠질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선생님은 연필을 여기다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러면 안 빠지겠죠? 이렇게 놓고 한쪽에 나온 고무줄 끝을 잘 잡고 새 꼬리 쪽에 구멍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요게 잡기 어려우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새 꼬리가 연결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구멍에 처음에는 여기로 나왔죠? 동그란 원판에 이쪽에 구멍이 하나 남았죠? 여기 구멍에 지금 새를 연결한 이 고무줄을 여기다 끼울 겁니다. 자, 또 끼우는 방법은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넣고 요 뒤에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잘 당겨주세요. 그리고 연필도 당기고 이렇게 빼면 이렇게 됐죠. 양쪽으로 나왔죠. 앞쪽은 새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고무줄이 이렇게 되면 거꾸로 붙기도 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앞쪽으로 붙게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묶어줄 건데 여기를 아주 꽉 묶어줘야 돼요. 두 개의 고무줄을 이렇게 겹친 X자로 놓고 아래에 있는 고무줄을 요 가운데로 넣어서 묶어주세요. 한 번 더. 두 개를 이렇게 겹치고 밑에 있는 거를 가운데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묶어주세요. 꽉. 세게. 아주 세게. 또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요. 또 같은 방법으로 이거를 4번 정도 묶을 겁니다. 이렇게 X로 겹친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거를 가운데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당겨주고 한 번 더 X자로 놓은 다음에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잘 들어야 돼요. 끈이 있죠? 끈이 보면 이렇게 네 줄로 돼 있어요. 요거를 구멍에 넣기 어려우니까 요거를 스카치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끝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뾰족하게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된 걸 어디다 넣을까요? 이번엔 새 머리 있는 쪽에 있는 구멍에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쉽게 껴질 수 있죠? 그 다음에 요거를 요 정도 한 7cm 정도 되게 해서 묶어줍니다. 너무 잡아 빼지 말고 끝에 묶는 거예요. 너무 짧게 하지 말고, 자, 보세요. X로 한번 놓고 위에 올린 끈을 돌려서 가운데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당겨주면 묶였죠? 한 번 더. 이번에는 긴 줄을 위로 올리고 아래쪽에 있는 거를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세요. 됐나요? 한 번 더. 긴 줄을 놓고 한쪽을 놓고 또 한쪽을 위로 동그라미 만들어주고 만들어준 거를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세요. 선생님이 3번 정도 묶었습니다. 자, 이 정도 묶은 다음에 자, 됐죠? 여기까지 됐나요? 이번엔 소리를 낼 수 있게 여기다 매듭을 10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보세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동그라미 만들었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에 있는 끈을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간격은 2cm 정도 간격으로 될 거예요. 이 정도로.
이렇게 됐죠? 요 센치를 재보면 여기가 이렇게 2cm 정도 되게 할 겁니다. 보이시나요? 자, 또 한 바퀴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위에서 끈을 잡아당겨요. 그 다음에 2cm 되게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매듭이 2개 나왔죠? 여기 10개가 만들어져야 돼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동그라미를 만들었으면 위에서 아래에 있는 끈을 잡아당겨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면 매듭이 3개 됐죠? 자, 한 번 더 동그라미를 만들고 위에서 아래 거를 당겨주세요. 됐죠? 또 한 번 더 동그라미를 만들고 위에서 아래 거를 이렇게 할 수 있겠나요? 자, 바닥에 놓고 해볼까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구멍으로 요거를 당깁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서 아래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당겨주세요. 이게 좀 빠르면 잠깐 섰다가 연습하고 그 다음에 묶으면 돼요. 자, 또 동그라미를 만들고 아래에서 꺼내오세요. 이렇게. 자, 동그라미를 만들고 구멍에서 돌린 끈을 받아 잡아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10개를 만듭니다. 동그라미를 만들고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고, 자, 10개 완성이 됐나요? 자, 선생님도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선생님 11개 했네요. 끝까지 그냥 해볼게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꺼내주고. 끈이 다 될 때까지 하면 돼요. 자, 됐습니다.
자, 완성됐죠? 다 된 거예요, 이게. 이번에는 소리를 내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한 번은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대고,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다 끈을 앞에서 제일 첫 번째 매듭 앞에 대고 당겨주세요. 여기 동그라미를 잡고, 자, 근데 너무 세게 여기를 꽉 잡으면 안 돼요. 살짝 잡고 됐나요? 그런데 여기가 아플 수가 있죠? 그러면 첫 번째와 두 번째 엄지와 검지로 잡고 해도 돼요. 이게 소리가 안 날 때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헐거워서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를 꽉 쪼매면 돼요. 선생님도 좀 헐겁죠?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다 만들어졌죠? 그러면 여기를 예쁘게 꾸밀 거예요. 예쁜 새를 만들면 되겠죠? 선생님 만든 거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예쁜 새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새가 앉아있는 곳이니까 여기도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선생님은 여기다가 꽃밭을 만들어 볼까요? 꽃밭을 여기도 하고 빨간 꽃. 딱따구리가 꽃밭에 앉은 것 같죠? 자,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한번 꾸며보세요. 완성되었죠? 자, 이제 친구들끼리 소리가 어떻게 잘 나는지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엄지와 검지에 대고 오늘 예쁜 딱따구리 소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딱따구리도 만들어 보고 겨울눈도 관찰을 했는데 직접 다음 시간에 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꼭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안녕. 다음에 봐요. 지금까지 엄영숙, 이동호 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3월 20일에는 북서울 꿈에서 만나요.